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이고 서울에서 회사 다니고 있는 직장인 여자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삼 년 긴 연애를 했던 남자친구와 올해 눈 내리기 전에는 결혼을 했을 텐데 어쩌다 보니 결혼 준비 시작하자마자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준비했던 남자친구는 직장 동료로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 남자친구만 두고 본다면 딱히 모난 곳 없고 성격 좋은 사람이었어요. 결혼 문턱까지 갔다는 건 그만큼 사람 자체만 두고 본다면 단점이 없었는데 달리 다른 표현이 생각나서 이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네요. 예비 시댁이 그 소문으로만 듣던 시월드였었습니다. 먹을 거 가지고 치사하게 구는 것만큼 치사한 게 없다잖아요. 그걸 직접 당하고 나니 결혼 생각이 쏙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배우자 될 사람인 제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가족들한테 그렇게 당하고 있는데 벙어리도 아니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남자친구는 더 이상 성격 좋은 남자친구가 아니었고 자기 혼자서는 아무런 판단도 내리지 못하는 모질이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결혼하면 남편과 사는 거지 그 가족들하고 같이 사는 건 아니지 않냐고 참으려고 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한 번을 그냥 넘어가니 제가 참는 게 당연한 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 남자친구 믿고 이 결혼해봤자 평생 참고만 살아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배우자인 저랑은 이혼을 하면 다시 남이 될 수 있지만 가족은 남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며느리 우습게 아는 집구석에 꾸역꾸역 들어가 평생을 당하고만 살 바에 일찌감치 파혼하는 게 나중 가서 이혼하는 것보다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길게 끌 것 없이 속 시원하게 파혼했습니다. 파혼한다니까 그제서야 잘하겠다고 드는데 저는 충분히 기회를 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사연 들어봐 주시고 정말 제가 너무한 건지 잘못된 선택을 한 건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대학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가기 전 사업을 시작했다가 일 년도 안 돼서 초기 투자금도 건지지 못하고 말아먹은 전적이 있어요. 사업 망한 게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았기에 다시 재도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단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사업자금도 모으자는 취지로 관련 업종에 취직을 했어요. 남자친구는 같은 직장 동료였는데 규모가 작은 회사였다 보니 사내연애에 대해서는 딱히 터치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눈치가 보이지 않아서 그랬나 삼 년이나 만나게 되었네요. 다른 건 몰라도 남자친구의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건 그 먹성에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음식을 드실 때 엄청 복스럽게 드시거든요. 어머니도 아버지 그런 모습이 제일 좋아서 결혼하셨다고 하셨고 아마 저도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자라서 그런지 음식 복스럽게 먹는 남자친구가 좋아서 연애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어디를 가서도 음식을 남기는 법이 없었어요. 처음 연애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같이 밥을 먹는데 제가 남긴 밥을 남길 거면 자기가 먹겠다며 가져가더라고요.
아무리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이라고 해도 그땐 진짜로 연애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때라 적잖이 당황스럽기도 했어요. 그래서 먹던 걸 뭐하러 먹냐, 먹지 말라고 말리니 집안 가풍이 워낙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음식 남기는 걸 어려서부터 하지 말라고 배워와서 적어도 눈앞에 있는 음식 버리는 건 못 참는다고요. 회사 점심시간에도 음식 싹싹 긁어먹는 거 보고 복스럽게 먹는다 생각했는데 거기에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아무튼 남긴 음식 저보고 싹싹 긁어먹으라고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엔 그게 이제 막 시작한 연애의 종지부를 찍을 정도의 단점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성격 자체만 두고 보면 묻어나고 까탈스러운 점도 없어서 연애하는 동안에는 다툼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의 먹성 때문에 일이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는 남자친구의 청혼에 응해 결혼 준비를 막 시작했을 때도 전혀 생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저희 부모님께 남자친구 처음 소개시켰을 때도 어머니가 남자친구가 어쩜 밥을 이리 복스럽게 먹냐며 엄청 좋아하셨고 분위기도 좋았거든요. 솜씨 발휘하셔서 먹을 걸 잔뜩 해주셨는데 정말 그릇 바닥이 보일 때까지 싹싹 긁어먹는 모습에 저희 어머니는 벌써 합격점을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이게 웬걸, 암만 집이 가풍이 다르다지만 정말 적응이 되지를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자리가 자리였다 보니 잔뜩 얼어붙어 있었어요. 제가 원래도 긴장을 많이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묻는 말에 대답 정도만 겨우 했던 것 같아요. 그날 그 자리 초반에 있던 일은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로 잔뜩 긴장을 한 상태였습니다. 아무튼 음식이 주문되고 나서 밑반찬이 먼저 깔리기 시작했어요. 음식 주문하면서 남자친구 아버님이 먼저 공깃밥 하나만 달라고 주문을 하셨는데 반찬 깔리자마자 밥뚜껑을 열더니 깔린 밑반찬이랑 같이 식사를 시작하시더라고요. 배가 엄청 고프셨나 싶을 정도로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는데 그걸 보던 남자친구 어머님이 아직 음식도 안 나왔는데 벌써부터 배를 채울 생각이냐면서 밥 공기를 뺏으셨습니다. 거기까지만 봤을 때는 분위기 너무 좋은 화목한 집안처럼 보였어요. 마치 꽁트하는 것 마냥 한 분은 먹지 말라 하고 한 분은 배고프다 하고 티격태격 하는데 그걸 보고 있으니 재밌어서 그랬나 긴장이 조금씩 풀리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뺏은 밥 공기를 이건 너가 먹어라 하면서 저한테 들이미는 겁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그 꽁트하듯 하는 농담의 와중이라 생각했고 알겠다 말하고 그 밥 공기를 받아서 남자친구한테 줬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어머님이 정색을 하더니 제가 남자친구 앞으로 옮겨놓은 남자친구 아버님이 먹다 남긴 공깃밥을 뺏어서는 그걸 다시 제 앞에 두는 거예요.
곧 있으면 음식 나올 건데 밥 먹으면 우리 아들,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많이 못 먹는다고 진짜 저보고 먹으라고 저한테 줬던 거였어요. 한참 긴장이 풀리는 와중에 생각지도 못한 걸 가지고 욕을 먹으니 다시 또 긴장이 바싹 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거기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더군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차라리 남자친구가 먹던 밥을 뺏어서 저한테 줬으면 그냥 공깃밥 하나 시켜서 반씩 나눠 먹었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는 일인데, 아무리 결혼할 사이라고 해도 예비 시아버지가 먹다 남긴 밥을 예비 며느리 보고 먹으라는 건 조금 경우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다른 것보다 남자친구가 나서서 어머니 말에 거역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유도리 있게 자기가 먹으면 된다고 했으면 기분 나쁜 사람 아무도 없었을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결국 남자친구 아버님이 먹던 밥그릇이 제 앞에 남아있게 되었고, 저는 다시 긴장을 해서 묻는 말에 대답만 하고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 모르게 그 자리에 앉아 있었네요. 식사 끝나고 나니 음식 남기는 걸 죄악으로 여기는 가족들 아니랄까봐 정말 남김없이 싹싹 긁어먹었더라고요. 테이블에 남은 음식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와중에 딱 하나 남은 게 있었습니다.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남자친구 아버님이 먹다 남긴 밥이 그대로 남게 되었지요. 어머님이 그걸 눈치채고는 밥을 남기면 쓰냐고 하면서 눈치를 주더라고요. 하지만 아마도 제가 처음에 그 밥 공기 건네받았을 때 그때 긴장이 돼서 아무 말은 하지 않고 있었지만 기분 나쁜 티는 숨기지 않고 있었거든요. 여차하면 한마디 할 생각도 하고 있었고 말이죠. 그래서 그랬나 밥을 남기면 안 된다는 경고만 한마디 한 채 딱히 그 자리에서 비우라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일하는 분을 불러가지고는 남은 밥을 비닐봉지에 싸서 저한테 주더군요. 저녁에 전자레인지 일 분만 돌려서 먹으면 된다고 음식 남기는 거 벌받을 짓이라며 저한테 교육을 해주시는데 당연히 그 열받음과 스트레스는 전부 남자친구가 감당할 몫이었습니다. 자리에서 나오고 남자친구 부모님 돌아가는 거 보자마자 남자친구한테 너네 부모님은 예비 며느리한테 국물이 덕지덕지 묻은 당신들이 먹던 밥 먹으라고 하는 게 말이나 되냐. 너는 허수아비도 아니고 거기서 가만히 있는 게 말이나 되냐면서 남자친구한테 계속 쏴붙였어요. 연애할 때 다퉜던 것도 손에 꼽을 정도로 성격 좋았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욱해서 저한테 같이 성질을 부리더군요. 그러면서 저보고 아무리 그래도 부모욕은 조금 경우가 없지 않냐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고 내가 언제 부모욕을 했냐고 다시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저보고 한다는 소리가 우리 아버지가 먹던 음식이 더럽냐? 라고 하면서 못 먹을 거 준 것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일을 키우냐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상황 크게 안 만들려고 잘 정리해주기까지 하지 않았냐며 되려 저한테 큰 소리를 떵떵 치는데 멀리서 누가 봤으면 아마 제가 잘못한 것처럼 보일 정도로 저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적반하장도 유분수라는 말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이다 싶더라고요. 그 자리가 결혼 승낙 후 처음 남자친구 가족에게 인사하는 자리가 아니었으면 진작에 자리 박차고 일어났어도 모자랄 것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남자친구는 어차피 결혼하면 한 가족 될 사람들 아니냐. 결혼하고 나면 한 냄비에 끓인 탕이며 찌개며 다 나눠 먹게 될 거 아니냐며 저보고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 아니냐대요. 당장 자기만 해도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왔을 때 저희 어머니가 김치는 그냥 반찬통에 담긴 거 주지 않으셨냐고, 그때 지가 무슨 말 한마디 했냐고 하는 거예요. 평소라면 그냥 다음부턴 신경 쓰겠다 했을 남자친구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개거품을 물고 달려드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뭐 저를 위해 부모님하고 등지고 살라고 했던 것도 아니고 나는 먹던 밥 먹을 생각이 없으니까 다음에도 또 이런 일이 생긴다면 같은 상황이 오지 않게 자기가 먹겠다고 하던가 아예 못하게 하겠다던가 아니면 부모님께 잘 설명해서 사전에 그런 말 못하게 아예 원인부터 차단하겠다. 뭐 여러 가지 더 좋게 상황을 넘길 방법은 많았을 텐데 저도 다투는 건 싫으니 쉽게 넘어갈 수도 있었지만 괜히 그랬다가 저만 손해볼 것 같아서 짚고 넘어가야 할 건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자 한마디 했습니다. 일단 우리 집에서 김치가 반찬통에서 나온 것부터 확실하게 짚어줬어요. 밑반찬 양념이며 온갖 게 덕지덕지 묻어 이미 반 공기를 넘게 먹은 흰쌀밥하고 손님 온다고 반찬통에 새로 썰어서 담아놓은 김치하고 똑같은 거하고 똑같냐고 말했어요. 국찌개 한 냄비에서 같이 덜어먹던 거야 가정마다 다른 부분이고 저희 집도 딱히 신경 쓰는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작년 재작년 코로나 지나오면서 워낙에 덜어먹는 게 습관화가 돼버렸기도 해서 요즘은 한 그릇 두고 같이 떠먹고 하지 않고 있거든요. 진짜 백 번 양보해서 결혼 후에 남편이 된 남자친구와 같이 계란찜이나 뭐 한 뚝배기 끓여놓고 나눠 먹는 것까지는 양보해주겠지만 딱 그 정도까지지 제가 뭐 한다고 예비 시아버지 먹다만 밥까지 먹어야 되냐고. 잔반이 그렇게 아까우면 너네 집에서 너네 식구들끼리 알아서 먹으라고 딱 잘라 말했지요. 남자친구가 그 뒤로는 말 한마디 더 못 꺼내더라고요. 한다는 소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 엄마가 시어머니로서 며느리들 너한테 처음 시킨 일이나 마찬가지인데 뭐라도 노력하는 시늉도 안 하고 말아버리는 모습 보여주는 게 아들 된 입장에서 얼마나 쪽팔리는 일인 줄 아느냐고 따지길래 남의 집 귀한 딸 데려다 놓고 짬통 취급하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다 또 한마디 했죠. 아버님이 남긴 밥은 어머님이 드셔도 됐고 나보다 먹성도 몇 배나 좋은 너도 있지 않냐고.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게 알아서 좀 중간 역할 잘 해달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남자친구한테 미안하다는 사과까지 받아냈습니다. 이때까지는 파혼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네 집이 사실상 음식 남기는 꼴을 못 본다는 가풍을 가지고 있다는 건 이미 연애 시작하자마자부터 알고 있었고 그냥 서로 다름에서 오는 오해겠거니 싶었습니다. 그날 밥그릇 처음 넘겨줄 때 열받는다고 파혼 선언을 했으면 아마 여기에 사연을 적고 있는 건 제가 아니라 남자친구였겠지요. 그날 일을 그냥 넘어갔기에 두 달이라는 시간을 더 낭비하게 되긴 했지만 오히려 이제는 이렇게 된 게 후련하네요. 파혼을 하게 된 것도 똑같이 먹는 것 때문에 시작된 일입니다.
양가 결혼 승낙을 받았으니 다음에는 상견례였습니다. 상견례 때는 일부러 저도 아파피 코스로 나오는 음식점으로 예약을 했어요. 자기 앞으로 나오는 음식만 먹으면 되고 다음 거 나오면 알아서 치워주시니 잔반 가지고 헛소리 들을 일도 없었고 저희 집이랑 남자친구 집이랑 오해가 생길 일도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 예상은 비껴가고 말았네요. 사실상 상견례 자리에서는 별다른 이야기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맨 처음 식전 음식으로 죽이 나왔는데 제가 죽을 조금 남겼어요. 다음 음식 나올 때 일하시는 분이 죽을 가지고 가셨는데 그걸 보는 남자친구 어머님의 동공이 흔들리는 걸 보긴 했지만 상견례 내내 별다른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저는 또 제 나름대로 일부러 코스 요리로 주는 한정식집으로 오길 잘했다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남자친구가 그때 한마디 듣더니 혹시나 어머님한테 뭐 어떻게라도 이야기를 한 게 아닐까 하고 좋아했지요. 상견례 지나고 나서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웨딩사진 해주는 스튜디오도 견적 비교해가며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었고 헤어랑 메이크업도 유명하고 잘하는 곳으로 찾아보고 그러던 와중이었지요. 결혼식 날짜는 겨울쯤으로 생각하고 있었지 날짜는 따로 정해놓지는 않았었고요. 그러던 중에 뜬금없이 남자친구 집에 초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유는 그냥 가져다 붙인 걸로밖에 생각이 들지 않아요. 남자친구가 한번 저희 집에 초대받아서 식사를 하고 왔으니 남자친구 집에서도 저를 불러서 대접을 하고 싶다는 취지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유치해도 이 정도로 유치하게 나올 줄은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당시에는 결혼 준비 한참이었으니 상견례까지 끝났던 상황이라 할지라도 처음 예비시댁에 다녀오는 거였으니 빈손으로 가긴 뭐해서 식사하고 나서 먹을 케이크랑 과일 몇 가지 해서 양손 가득 싸들고 갔습니다. 그런데 현관문 입구부터 묘하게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낌새가 느껴지더라고요. 저희 집에 남자친구 초대했을 때랑 뭐가 다른가 했더니 집에서 진동해야 할 음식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았어요. 제가 간다고 해서 꼭 음식을 뭐 준비를 해놓고 대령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애초에 저를 대접해주고 싶다고 불러낸 자리였으니 당연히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상황이지 아닌가 싶었거든요. 당장 저희 집에 남자친구 초대했을 때는 창문에 서리가 낄 정도로 하루 종일 못 그리고 하느라 난리도 아니었었던 게 기억이 나서 더 의아했습니다. 집에 들어오고 나서 제가 사온 과일을 부엌에 붙어있는 베란다 근처에다 내려놓고 케이크도 제가 직접 냉장고에 집어넣었는데 어째 냉장고도 텅 비어 있었어요. 와보라고 해놓고선 뭐 궁금한 것도 없어 보이는 게 질문도 딱히 없었고요. 멀뚱히 앉아만 있는데 이 화창한 주말에 제가 예비시댁 끌려와서 뭐 하는 건가 싶더라니까요. 한참 멀뚱히 앉아있다가 누구 하나 나서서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도 없고 저도 긴장 많이 하는 성격인데 제가 나서서 대화의 화제를 이끌어갈 자신도 없었고 뭐 벌 세우려고 불렀나 싶어서 남자친구한테 볼일 없으면 나는 먼저 가보겠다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던 차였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저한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빈속으로 보낼 수 있냐고 밥이나 먹고 가라더라고요. 아무 용건도 없이 사람 불러내놓고 시간만 낭비하게 해놓곤 밥 한 그릇 먹여서 보내면 화라도 풀릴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제가 봤던 그대로 냉장고가 텅텅 비었는데 집에서 뭘 해주는 건 아니었고 방에 들어가서 전화로 뭐 주소를 알려주시는 거 보니 배달을 시켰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십 분도 안 돼서 도착한 음식을 보고 이 더럽고 치사한 연애의 종지부를 찍고 파혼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주문한 음식은 짜장면 세 그릇이었어요. 탕수육도 없이 그냥 짜장면 세 개가 전부였습니다. 남자친구와 저, 남자친구네 부모님. 이렇게 사람은 네 사람인데 음식은 꼴랑 세 그릇이 전부였던 거예요. 어머님이나 아버님 둘 중에 한 분은 안 드시는 건가 했는데 부엌에 가서 물을 올리더니 거기다 소면을 삶아서 가져오더군요. 그리고는 배달 온 짜장면들에서 각각 짜장을 한 숟갈씩 따로 그릇에 덜더니 삶아온 소면을 거기다 말아서 저한테 주더라고요. 저는 그거 먹으면 된다고 하면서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제가 음식 귀한 줄을 모르는 것 같아서 이참에 저한테 가르침을 주려고 한다고 하는 겁니다. 쌀 한 톨을 수확하기 위해서 고생하는 농부들의 피와 땀이 어쩌고 저쩌고 별 쓸모없는 소리를 늘어놓는데 듣고 있을 가치도 없겠다 싶어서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이번엔 먹던 걸 준 것도 아닌데 왜 자리에서 일어나냐며 저보고 아주 변덕이 죽 끓는 듯 하다고 어이가 없답니다. 당신 결혼했을 때 이야기를 꺼내면서 그때는 아예 며느리가 시어른들하고 겸상은 꿈도 못 꾸던 시기였다고 하면서 어른들 식사 끝나고 남은 반찬 얻어먹고 그랬다고 하는데 뭔 조선시대 때 했을 법한 씨알도 안 먹힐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소리만 안 했어도 그냥 갔을 텐데 한마디 더 하는 바람에 갑자기 제가 케이크랑 과일이랑 이것저것 사왔던 게 생각나서 부엌으로 가서 그것들 챙겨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래도 꼴에 자존심은 있는지 사온 건 두고 가라는 말은 못하더라고요. 그나마 남자친구가 저를 따라 나와 쫓아오길래 과일 봉지 하나는 남자친구한테 던져버렸어요. 과일로 한 대 맞더니 더는 쫓아오지 않더라고요. 잠깐 뒤를 봤는데 쭈그려 앉아서 바닥에 떨어진 과일 줍고 있는데 정말 음식 허투루 낭비하지 않는다는 그건 인정해줘야겠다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걸 마지막으로 먹던 밥 강제로 떠먹이는 말도 안 되는 집구석하고는 영영 결별하게 되었네요. 남자친구랑 파혼 결심을 하면서 저는 회사도 그만두기로 했어요. 일도 적당히 배웠다 싶고 돈도 꽤나 모여서 회사 나가서 괜히 남자친구 꼬라지를 보느니 내가 내 발로 나가서 못다 이뤘던 제 사업이나 한번 성공시켜 보려고요. 대표님이 저를 한번 붙잡기는 했어요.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그만두는 거면 차라리 남자친구를 해고할 테니 저보고 회사에 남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마지막이라 그런가 괜히 저 때문에 잘 다니던 직장까지 잘리면 너무 불쌍할 것 같아서 저는 제 할 일이 있어서 그만두는 거니까 굳이 남자친구를 해고할 필요는 없다고 하고 제 발로 회사 그만두고 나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 사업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직장인 월급하고 비슷하게 벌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 미래가 보이기 시작해서 조금만 더 노력하면 직장인들 부럽지 않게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남자친구 소식을 들었는데 회사에서는 잘렸다네요. 대표님이 괜히 남자친구 때문에 제가 그만두게 된 게 회사 입장에서는 큰 손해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러던 와중에 남자친구가 저랑 헤어진 충격 때문인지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실수들을 연달아서 하는 바람에 회사에서 신뢰를 잃고 잘려나가게 되었나 봐요. 인과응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가 자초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애초에 처음부터 제가 말했던 대로 며느리가 무슨 음식물 쓰레기통도 아니고 먹던 밥 먹이려는 거 중간에서 잘만 막아줬어도 그리고 저한테 쥐똥만큼의 믿음만 줬더라도 저는 파혼까지는 결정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몇 달 뒤에는 결혼식을 올려서 회사 잘 다니면서 행복하게 결혼 생활 하고 있었겠죠. 지 복을 지가 차버렸는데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하겠어요? 괜히 저 때문에 파혼도 하고 직장도 잃었다고 하고 다니고 있을 테지만 솔직히 자업자득이나 마찬가지인데 저는 하나도 미안하지도 않네요. 저도 회사 그만뒀고 남자친구도 회사를 잘렸으니 중간에 저희를 같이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 앞으로는 아무 소식 안 듣고 지냈으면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